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련포 남새온실농장 건설 예정지를 현지에서 료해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대규모 남새온실 농장이 일떠서게 될 함경남도 함주군 련포지구 건설 예정지를 현지에서 료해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조직비서인 조용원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비서인 박정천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동지를 현지에서 당중앙위원회 해당 부서와 설계기관의 일꾼들, 건설에 동원될 인민군 부대 지휘관들이 맞이했습니다. 인민의 복리 증진을 자기 활동의 최고 원칙으로 내세우고 투쟁하는 우리 당의 원대한 구상에 따라 이미 전부터 함경남도 함주군 련포리 일대에 대규모 남새온실농장 건설 준비 사업이 추진되어 왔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이천십구 년 사월 몸소 현지를 답사하시며 함경북도 경성군 중평지구에 건설한 온실농장보다 더 방대한 규모의 현대적인 온실농장을 련포지구에 일떠 세움으로써 함경남도 인민들의 식생활 향상에 이바지하게 할 구상을 펼치시었으며 여러 차례에 걸쳐 련포지구 대규모 남새온실농장 건설과 관련한 가르치심을 주시며 설계 사업을 지도해 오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사 차 전원회의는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국가건설 정책 과업들 중 최우선적인 과업으로 련포 남새온실농장 건설을 내세우고 올해 당 창건 기념일까지 완공할 것을 결정 포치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현지에서 먼저 련포 남새온실농장 건설 총계획에 대한 종합적인 해설을 청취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이번에 련포지구에 건설하게 되는 온실농장은 몇 년 전 함경북도 경성군 중평지구에 건설한 온실농장보다 그 규모에 있어서나 공사량에 있어서 더 방대한 대상이라고 하시면서 련포지구의 백정보 온실과 농장 살림집 지구가 일떠서게 되면 이 일대가 완전히 천지개벽되고 함흥시를 비롯한 함남도 인민들의 식생활에 많은 보탬을 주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온실농장 건설에서 이미 많은 경험을 축적한 인민군 부대들의 또다시 새로운 대규모 온실농장 건설을 맡기기로 결심했다고 하시면서 해당 부대 장병들은 당의 구상과 정책의 철저한 집행자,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들답게 숭고한 자기의 사명에 충실하여 우리 당의 숙원 사업을 하루빨리 관철하기 위한 충성의 총돌격전을 벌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이번에 건설하려는 온실농장 설계안에 이미 건설한 중평 남새 온실농장의 우단점들을 모두 참고하고 반영하여 과학기술적 측면에서나 경영상 측면에서 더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하시면서 백정보 면적에 해당한 팔백오십여 개 온실들의 현대화 수준을 철저히 높일 때 대하여 이르시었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해안가의 지대적 특성에 맞게 온실농장 변두리에 방풍림 조성을 선행시키고 농장 살림집 구획 형성과 살림집 형태의 다양성도 특색 있게 구현할 때 대하여 강조하셨습니다. 총비서동지께서는 온실농장 건설을 힘있게 추진하기 위한 강력한 건설 지휘부를 조직하고 각 부문별로 분과들을 내오는 문제, 설계를 최상의 수준에서 완성하고 건설 자재 보장과 온실 설비 제작을 선행하며 시공 지도와 건설 감독 사업을 강화할 때 대한 문제, 방풍림 조성과 원림 녹화 사업을 책임적으로 할 때 대한 문제 등 건설에서 나서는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밝혀주셨습니다. 이와 함께 온실농장을 다음 해부터 운영할 수 있게 기술자 종업원 선발 교육을 따라 세우며 남새 종자 보장과 농기계, 영농물자 확보를 동시에 내밀어 하루빨리 인민들의 식생활 문제 해결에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농장, 당의 온실농장 건설 정책의 본보기 표준이 되게 만점짜리로 일도 세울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크나큰 기대와 믿음을 받아하는 전체 건설자들은 인민들이 기다리고 반기는 실제적인 성과, 실질적인 변화를 안아오시기 위하여 끝없는 사색과 노고를 바쳐가시는 총비서동지의 인민사랑의 뜻을 높이 받들고 기적의 불바람을 세차게 일으켜 남새 온실농장을 당에서 정해준 기간 내에 어김없이 당에서 정해준 기준대로 세계적 수준에서 훌륭히 완공해내고야 말 불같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